돈을 버는 것은 기업의 가장 기본적인 목표예요. 이 점은 은행도 마찬가지예요. 다만 물건 대신 돈을 움직이는 금융상품을 판매하는 기업이죠. 금융상품을 잘 팔아야 경쟁 은행도 이기고 수익도 올릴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좀 이상한 은행이 있어요. 주요 거래는 다른 은행이 가진 채권을 사는 것. 정확하게는 제대로 채무를 갚지 못하고 있어 평가가 좋지 않은 채권만 사들여요. 사람으로 치면 신선한 음식은 거부하고 배탈이 날만한 음식만 먹는 셈이죠. 이름도 이런 식성에 어울릴 법한 배드뱅크입니다. 대체 이 은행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바로 정부의 부채 탕감 계획과 관련된 일을 하는 곳이에요. 하나, 정부는 어려운 상황에 부닥친 자영업자의 부채를 줄여주려고 해요. 둘, 이를 위해 예산을 들여 은행으로부터 빚을 받아낼 권리를 사들여요. 셋, 그 뒤 빚을 전액 또는 대부분 받지 않는 것으로 부채를 줄입니다. 넷, 이를 통해 수많은 자영업자가 새 출발을 할 수 있을 것을 기대해요. 다섯, 하지만 성실하게 빚을 갚아온 사람들이 오히려 손해인 문제가 있어요. 배드뱅크는 우리말로는 부실채권전담은행으로 풀이되죠. 배드뱅크는 정부의 주도로 세워지며 일반 은행이 가지고 있는 원금과 이자를 제대로 회수하지 못하는 채권을 사들이고 사람들의 부채를 줄이는 것이 주요 업무예요. 그러니 이름은 은행이지만 목표와 활동은 일반 은행과 크게 다른 특수한 기관이랍니다.